원죄를 가지고 이 세상에 태어난 자녀가 성장하는 시기에 제일 먼저 거듭나지 못한 부모로 인하여 상처를 받게 됩니다. 부모들아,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선악을 아는 사단의 포로된 부모의 영적 상태는 자녀의 허물을 볼 때마다 사단의 격동을 받아 자녀를 노엽게 하여 상처를 주게 되는 것입니다. 자녀에게 상처를 주는 부모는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을 하지 못합니다. 상처를 받은 자녀는 사단의 포로가 되어 그 상처가 쌓일수록 부모를 대적하는 영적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잘못을 깨닫지 못하는 영적 상태에서 받는 상처의 쓴뿌리가 되어 자아의 형성을 이루어 인격의 열매를 맺고 그 인생의 결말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곧 성인 아이로 성장하고 맙니다. 성인 아이로 성장한 자는 일평생 남의 짐이 될지언정 남을 위하여 희생하는 삶을 살지 못하는 불구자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녀를 누가 노엽게 하지 않고 주의 교양과 훈계로 잘 양육을 할 수 있습니까? 원죄로 인한 죄와 사망의 법에서 해방을 받은 자입니다. 강한 자에게도 약한 자에게도 상처를 주고 받지 않는 그리스도의 형상에 이르도록 거듭난 자인 줄 믿습니다. 선악간에 사단의 포로에서 거듭난 부모는 자녀의 허물을 덮어줄 수 있는 사랑이 있으며 이해를 시켜 일깨워주어 자녀로 하여금 스스로 행동을 고쳐나가도록 양육할 수 있는 부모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거듭나지 못한 부모는 내 안에 있는 법으로 자녀의 허물을 볼 때마다 격동을 받아 자녀를 노엽게 하고 맙니다. 거듭난 부모는 자녀가 잘못할 때마다 선악을 알게 하여 자유의지의 사랑으로 양육하는 부모인 줄 믿습니다. 곧 성령으로 따라하는 자의 삶으로 자녀를 노엽게 하지 않으며 양육할 수 있는 좋은 나무가 되어 좋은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그러나 상처를 받는 자녀 또한 부모를 격동시킨 모든 죄의 근원이 나에게 있음을 시인하여 죄와 저주에서 해방을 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거듭나지 못한 믿음의 조상을 둔 자녀들의 동일한 고난입니다. 아담의 후손으로 태어난 인류의 모든 백성들을 태어나면서부터 원죄로 인하여 악을 악으로 이기려는 죄성이 자랍니다. 결국 성장하는 시기에 악을 악으로 이기는 자범죄를 짓게 되며 영적으로 쫓기는 위기에 이르는 것입니다. 언약을 받은 백성들이지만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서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영적 시기는 광야의 삶의 결과를 초래하고 맙니다. 광야는 뱀과 전갈이 있는 곳이며 물이 없는 건조한 땅입니다. 우리의 심령 땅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
성장하는 시기에 얼마나 악을 악으로 이겨 악을 심었습니까? 심은 대로 거두는 시험이 반드시 옵니다. 악을 심은 자는 반드시 악을 거두는 시험이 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시험을 통하여 내면의 상처를 받는, 치유를 받는 복을 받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내면의 상처의 근원을 치유받는 자의 삶으로 죄와 저주의 사망의 법에서 구원을 받아야 생명을 나누는 예수 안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부모도 자녀도 말씀으로 오신 예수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이와 같은 영적 시기에 시험이 올 때마다 부모는 자녀를 노엽게 하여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지 못하는 내면의 죄성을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될 줄 믿습니다. 자녀 또한 시험이 올 때마다 내가 부모를 격동시키는 죄인이라고 회개하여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고 공경하지 못하는 내면의 상처의 쓴뿌리를 십자가에 못 박아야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는 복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자신의 잘못을 시인하지 못하는 영적 상태에서는 피차 시험이 올 때마다 상처를 받게 됩니다. 그러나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가정은 천국을 이룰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